왜 아픈지도 원인이 무엇인지는 뒷전으로 그냥 아프니까 정형외과, 물리치료, 한의원까지 수개월간 돈과 시간을 쏟아부었지만 뭔가 중요한 걸 놓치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러다 정말 속는셈 치고 시작한 이 스트레칭 하나로 통증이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동작은 제가 무릎 연골연화증을 직접 재활하면서 가장 큰 도움을 받았고 지금까지도 매일 하고 있는 초간단 스트레칭입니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하루 십 분만 누워서 따라해보세요. 정말 달라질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옆으로 누워 발등을 잡는 자세입니다. 한쪽 다리를 접고 발등을 잡습니다. 무릎이 너무 들리면 효과가 떨어지고 허리가 너무 꺾이면 오히려 역효과가 납니다. 이 동작 하나만 해도 지금 허벅지 앞이 살짝 당기시죠? 제대로 하고 계신 겁니다. 다음은 엎드려서 같은 다리의 발등을 잡아줍니다. 무릎, 엉덩이, 어깨가 한 줄로 맞춰져야 하고 골반이 틀어지지 않게 주의해야 합니다. 이 자세는 특히 고관절 앞쪽까지 자극이 들어가며 허벅지부터 골반까지 연결된 긴장을 동시에 풀어줍니다. 이제 무릎을 꿇고 앉아서 상체를 뒤로 천천히 젖혀볼게요. 엉덩이를 조이고 골반을 살짝 앞으로 민다는 느낌으로 들어주세요. 이 동작은 허벅지 앞에 깊은 근육, 특히 대퇴직근을 길게 늘려줍니다. 이 근육이 유연해지면서 골반이 바로 서고 무릎이 덜 당기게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런지 자세를 취해주세요. 앞쪽 무릎을 세우고 뒷다리는 꿇은 상태에서 골반을 앞으로 살짝 밀어 넣어줍니다. 이건 단순한 스트레칭 같지만 실제로는 허벅지 앞과 고관절, 복부까지 이어지는 앞선의 긴장 라인을 정리하는 마무리 단계입니다. 무릎을 위로 당기면서 통증을 주는 게 전면 허벅지라면 아래쪽에서 계속 끌어당기는 건 허벅지 뒤쪽이 문제입니다. 즉 햄스트링과 엉덩이가 문제라는 겁니다. 첫 번째는 누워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주는 기본 동작입니다. 스트레칭하지 않는 다리는 길게 뻗고 스트레칭할 다리를 가슴 쪽으로 끌어안듯이 천천히 당겨주세요. 이 동작은 엉덩이 중심부와 허리 아래쪽까지 부드럽게 풀어주는 기본기입니다. 지금 당기는 그 느낌, 엉덩이 속 깊은 근육입니다. 다음은 당기려는 다리를 반대 무릎 위에 올리고 양손을 다리 사이에 넣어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주세요. 둔근과 햄스트링이 동시에 늘어나는 느낌, 엉덩이 옆이 깊게 당기시죠? 제대로 하고 계신 겁니다. 그 다음 다리를 꼬은 상태에서 반대 방향으로 넘겨줍니다. 상체는 고정하고 시선은 반대쪽, 엉덩이 깊은 근육과 허리 측면까지 동시에 자극됩니다.
엉덩이 속 근육까지 당기는 느낌이 핵심입니다. 마지막은 반대쪽 다리를 길게 뻗은 채 접은 다리를 넘겨주세요. 척추부터 엉덩이, 햄스트링까지 길게 늘어나는 느낌이 든다면 지금 정확하게 하고 계신 겁니다. 전면 허벅지 루틴 네 가지, 햄스트링과 둔근 루틴 네 가지. 하루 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무릎이 아픈 이유를 정확히 이해하고 그 원인을 순서대로 하나씩 풀어주면 통증은 줄어드는 게 아니라 사라집니다. 이걸 매일 해보세요 가 아니라 한 번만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그럼 바로 느껴지실 겁니다. 왜 이걸 해야 하는지를요. 자, 이제 앞뒤로 근육을 다 풀어줬습니다. 그럼 다음에 뭘 해야 할까요? 맞습니다. 이제는 근육을 강화할 차례입니다. 근육에 힘을 붙여야 다시 안 아픕니다. 아래 고정 댓글에 무릎 강화 운동 영상 링크 걸어뒀습니다. 그냥 보세요. 무릎 아프시면 그냥 무조건 보세요.